그릇 좀 뿌려줘 그릇. 그릇 좀 뿌려줘 그릇.
아유 수빈아, 아이고야, 야, 수빈아 뜨겁지?
엄청납니다.
얼른 다, 얼른 다, 얼른 다. 닭 받아갖고 가.
자 그릇, 야 그릇 필요하신 분 뒤에 뿌려줘. 뒤에 그릇 좀. 자 그릇, 그릇 필요하신 분 뒤에 가서 받으시면 돼요.
떡볶이 필요해줘요. 그릇.
그릇 줬어요.
야, 큰일 났다. 모자르겠다. 떡볶이 어느 정도 됐어?
떡볶이 저 아직 좀 더 시간 다 있어야 돼요.
만약에 이거 면 좀 부족하신 분, 아, 면 부족하신 분들은 닭 남았어? 닭, 닭으로 채워드려, 닭으로. 면 좀 부족하신 분들은 지금 면이 없어요. 지금 일단 받으시고 옆에서 닭으로 받으세요, 닭으로.
닭을 두 덩어리씩 드릴게요.
예. 아 이거 어떻게 해.
야 많이 오셔서.
자, 닭으로, 닭으로 드세요, 닭으로.
이쪽으로도 오셔야 돼요. 예, 그래야지 빨리 뒤에.
자 떡볶이도 준비돼 있으니까 조금만 기다려.
옆에 닭, 닭.